오늘은 우리 생활에 중요한 환율 에프엑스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주요 통화의 움직임을 되돌아보고 환율을 결정하는 주요 요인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율의 움직임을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매우 복잡한 일입니다. 하지만 과거 십삼여 년 동안의 환율 움직임을 살펴보면 많은 시사점과 혜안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구일 기준 각 외국 통화 대비 한국 원화 환율입니다. 일 유로는 천사백오십일 원, 일 엔은 팔 점 팔팔 원, 일 달러는 천삼백사십오 원 등입니다. 환율은 각국의 외국 통화와 교환되는 한국의 원화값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환율이 상승하는 것은 원화 가치가 그만큼 하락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그럼 원화는 어떻게 변해왔는지 과거 움직임을 차트를 통해서 살펴볼게요. 팔십이 년 이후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의 주요 변곡점은 천구백팔십이 년 칠백이십 원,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천구백구십오 원 이후 이천칠 년 구백 원으로 하락했다가 이천구 년 일월 리만 사태 천오백사십 원으로 상승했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과 이천구 년 두 번의 위기 상황을 제외한다면 주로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은 천 원에서 천이백오십 원 사이에서 움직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 중국 위안화와 원화의 움직임은 높은 상관관계를 보여주는데, 이는 우리나라가 중국과의 수출입이 많고 경제가 상호 밀접한 현실을 잘 설명해주는 부분입니다. 앞으로 원화 움직임을 관찰할 때 중국 위안화도 같이 살펴보면 도움이 되겠죠. 환율의 급격한 환율 변동을 야기한 두 건의 사건이 궁금하시죠? 첫 번째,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는 태국의 환율제도 변경에서 환율을 이용한 차익 실현으로 동남아 통화위기가 발생하였고, 이로 인해 동북아까지 영향을 미치게 된 사건입니다. 외환 유동성이 급격하게 줄어들었고 수출 수입의 의존도가 높던 한국도 단기 부채 만료와 아시아 경제에 불안감을 느낀 외국 자본의 급격한 유출이 발생하면서 외환 보유고가 바닥나게 되었고, 충격을 극복할 수 없을 정도로 단기간에 기업의 파산이나 부도, 대량 실직이 일어나고 환율은 이천 원 가까이 상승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이천팔 년 구월 미국의 투자은행 리먼 브라더스가 파산한 사건입니다. 파산의 원인은 서브프라임 모기지 부실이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미국에서는 부동산 시장이 호황을 누리면서 서브프라임 모기지 대출이 급증하다 이천육 년부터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면서 서브프라임 모기지 대출자들이 대출금을 상환하지 못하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서브프라임 모기지 대출을 기반으로 발행된 파생 상품들도 부실화되었고 리먼 브라더스는 이로 인한 손실을 감당하지 못하고 파산하게 되었습니다. 리먼 브라더스의 파산으로 인해 글로벌 금융위기가 발생했고 전 세계적으로 주가가 폭락하고 환율이 급등하는 등의 금융위기가 발생했습니다. 이후 미국 정부와 세계 각국의 중앙은행은 금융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대규모 구제금융과 양적 완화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현재까지도 금융위기의 후유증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삼. 과거 십사 년간 일본 엔화 환율의 주요 움직임은 다음과 같습니다. 달러 대비 칠십 후반이었던 엔화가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과 후쿠시마 원전 사고로 일본 정부가 대규모 양적 완화 정책을 발표하면서 엔화 가치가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일본의 오랜 경제 성장률 둔화, 일본의 제로금리 정책, 미국의 금리 인상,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 심화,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인해 엔화 가치가 계속해서 하락하면서 현재는 백오십일 엔을 상회하는 상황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 과거 십칠 년간 브라질 환율의 주요 움직임은 다음과 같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달러 대비 일 헤알이었으나 이천이 년 브라질 외환위기를 겪으면서 사 헤알까지 하락했습니다. 이천십 년 브라질은 원자재 가격 상승 등으로 경제 성장률이 좋아지면서 일 점 육에서 일 점 팔 헤알화로 회복됩니다. 하지만 이천십오 년 원자재 가격 하락과 정치적 불안, 미국과 중국의 무역 분쟁, 코로나십구로 인한 브라질 경제위기로 인해 오 점 칠 헤알화까지 하락했다가 현재는 오 헤알화 정도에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헤알화 대비 원화는 이백 원에서 계속 상승하여 현재는 이백칠십 원 레벨입니다. 브라질 국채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세요. 위에서 살펴보았듯이 환율은 각국의 경제 상황과 국제 경제 환경에 따라 주식처럼 급격하게 변동합니다. 그렇다면 환율을 결정하는 주요 요인들은 무엇일까요? A. 각국의 금리 수준과 물가 수준. 각 나라의 금리 수준과 물가 수준은 세계 투자자들의 투자 결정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므로 환율은 그에 따라 반응합니다.
이십사 년 삼월 기준금리는 미국 오 점 오 퍼센트, 한국 삼 점 오 퍼센트, 일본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 세계 투자 자금들은 금리가 높은 통화로의 자본이동이 일어나서 최근 달러 강세에 대한 주요 요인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다만 그 나라가 경제나 정치적 상황이 불안해서 물가가 높다면 그 통화에 대한 구매력이 떨어지게 되어 투자자들의 자본이동에 제동이 걸리겠죠.
B.
무역 경상수지 상황, 그 나라의 재화나 서비스. 재화나 서비스 수출입에서 발생하는 경상수지가 흑자여서 외화 유입이 늘어난다면 환율이 하락하겠죠.
C.
정치적 안정성과 외환 보유고를 통한 정부의 외환시장 개입, 정치적으로 불안하여 투자자들의 신뢰도가 떨어지고 정부가 적시에 외환시장에 개입하지 않거나 못하게 된다면 환율은 상승하겠죠.
D.
국제금융시장의 변동, 특정 국가가 안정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세계 금융시장이 불안할 경우 안전자산 선호가 심해져 미국 등으로 자본이 이동한다면 환율이 상승하겠죠.
E.
이러한 요인들은 모두 서로 상호작용하며 이들 요인의 변화에 따라 환율이 변동합니다. 따라서 환율의 움직임을 정확히 예측하는 것은 매우 복잡한 일입니다. 환율 예측에 대한 이야기는 신의 영역이라 그대로 두고 전체적인 환율에 대한 이해를 돕는 시간으로 대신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행복지킴이 은퇴사랑이었습니다.